아니 굳이 위에 있는 집을 찌그러뜨려서 위, 밑으로 던져가지고 그 안에, 어머머머, 그 안에 다 들어갔어. 어? 지금 눈이 너무 많, 어머, 아, 아파, 아파. 넌 갑자기 나와서 왜 물어? 아니 왜 그 안에 다, 그 안에서 세상에 니네 지금 몇 마리가 들어가 있는 거니? 난리가 나지. <laughs> 아니 아줌마 나왔다고 다 나온 거야? 니네 지금 그 집, 그 집을 굳이 집이 위에 있는 걸 굳이 얘네들이 엎어놓고 그 안에, 이 집이 꽤 커요. 이 집 안에 지금 여섯, 일곱 마리가 다 들어가 있나 봐요. 아니 니네 이 허구 많은 집 다 두고 거기 안에 다 똘똘똘 집을 굳이 집을 거꾸로 엎어가지고 무슨 경우지? 근데 그 집이 좋아? 아이고 좋아. 이 밤에 나와서 아줌마한테 반갑게? 눈 와서 니네 걱정돼서 나와봤어 아줌마. 아이고 그래서 반갑게 인사하는 거야. 아야, 아니 너는 왜 갑자기, 너는 왜 안 하던 짓을 해? 야, 아 몽키야, 아파 아파. 어, 왜 그러니 너 갑자기? 너 아줌마를 왜 자꾸 물어 몽키야? 언제부터 그랬어? 너는 어, 너는 어, 너 또 너도 약 먹어야 되겠다. 연두가 갑자기 눈물이 안 좋아졌네. 우리 주황이도 감기들이 얘들이 또 감기약 먹고 다 나았는데 또 심해진 것 같아요. 지금 눈이 엄청나게 오거든요. 아, 이거 파라솔 무너질까봐 지금 나와봤더니 애기들이 다 나왔어요. 첫눈이 완전히 화-, 심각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아이들 <laughs> 밥이, 밥이랑 저거 어떡하지? <coughs> 저기 들어가, 얼른 추워. 얼른 빨리 다 들어가. 아니 저 집안에 다 들어. 아니 알았어, 어쩌라고 이 밤에 다 들어가. 얼른 빨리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줌마 들어갈 거야. 아니 연두야 어디가? 눈 오는데. 아, 화장실 가나 봐요. 알았어, 알았어, 빨리 들어가. 아줌마 들어갈 거야.